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아멘. 오늘 복된 주일입니다. 명절이 이게 주일과 겹쳐지기가 쉽지 않은데 오늘 설이 주일과 겹쳐졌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좀 가족에 관한 말씀을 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19로 인해서 만 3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잊어버렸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요, 저에게는 개인적으로 좋은 일도 있었어요. 코로나 때문에. 저희 집안에 제사가 없어졌어요. 이거 경험한 사람들은 아멘 할렐루야 자기처럼 기뻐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도대체 그게 뭔 일이라고 <laughs> 목사님 저렇게 말씀하시나. 제가 저희 집안에 제사가 없어질 수 있다는 생각은 아버님이 돌아가셔야 이건 의논될 수 있는 문제다. 명절이면 사촌까지 다 모여요. 뭐 이제 사촌까지 모이는데 우리 사촌이면 저희 삼촌 뭐 이렇게 되신데 아저씨들 자녀가 자녀를 낳고 저희 아버님은 이제 증조 할아버지가 되신 거예요. 그러면요 한 40, 50명이 모이는 거예요. 아버님이 올해 98세가 되셨는데 부작용이 두려우셔서 백신을 맞지 않으셨어요. 그러다 보니 또 확진되는 게 사람들이 오면 무서워서 모임 자체를 이제 안 모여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가 없어진 거예요. 그런데 제가 모르고 있던 일이 있었습니다. 작년 추석에 전에 이제 전화를 드렸어요. 아버님, 올해 명절 어떻게 하시겠어요? 왜냐하면 안 모인다 그러면 이 가족들에게 사촌들까지 다 연락을 해서 모인다 안 모인다를 <laughs> 알려줘야 되거든요. 올해도 모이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추석 날 아이들하고 이제 인사를 드리기 위해서 찾아뵈었습니다. 그런데 아버님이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사실은 아침 일찍 막내 아들 동생하고 제 동생하고 약식으로 제사를 드렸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묻지 않았으면 아마 이 말씀을 하지 않고 넘어가셨을 것 같아요.
제가 마음의 눈을 열어서 아버님 마음에 어떤 생각이 있었을까 라는 것을 생각해 보았어요. 한번 들여다본 거예요, 아버지 마음을. 사촌까지 모여서 제사를 드리는데 정말 남자들만 뭐 한 두 겹, 세 줄 뭐 이렇게, 아버지 집이 좁지 않은데 거실에서 그러고 남자들만 한 20여 명 이렇게 제사를 드려요. 그런데 대종갓집 장손이라고 하는 제가 목사가 되어가지고 혼자 절을 하지 않고 뻗쩍 서 있는 거예요. 제가 처음 저는 더 이상 제사 때 절을 할 수 없습니다 말씀을 드리고 절을 하지 않을 때 아버님은 굉장히 노여워하셨어요. 그리고 전체가 가족들이 모였을 때 앞으로 제사는 큰 놈에 가서 걷어서 둘째에게 준다. 이 의미가 여러분 가운데는 무슨 의미인지 아시는 분들도 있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둘째에게 제사를 넘긴다. 장손인 제가 제사를 이어받는 것은 아버님께 당연한 것이었어요. 이것을 가지고 마귀의 역사다 뭐다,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이건 그냥 문화적인 거예요. 그냥 이어받는 거예요. 물론 아버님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그를 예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어떤 어둠의 영의 세력들이 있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것을 마귀의 역사다, 아버님 마귀의 역사에서 벗어나세요, 그것은 결코 신앙적인 행동은 아니에요. 이제 제가 제사에 참여하지 않는 모습을 아버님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생각하셨을까? 집안 식구들이 다 모여 제사를 지는데 아들이 혼자 서서 절을 하지 않는 아들의 마음은 어떠했을까? 그 마음은 얼마나 힘들까? 명절날 아침 일찍 둘째와 제사를 저희가 오기 전에 끝나여 버리는 아버지의 마음은 무슨 마음일까? 그때 제 마음에 이런 마음이 들어왔어요. 아, 아버지께서 나에게 제사를 드리지 않아도 될 명분을 마련해 주셨구나.
이런 마음이 내 안에 들어오니까 제 마음이 숙연해졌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을 닫고 보면은 눈에 있는데도 못 보는 게 있어요. 마음을 열어야 보이는 게 있어요. 내 아내에 대한, 내 부모에 대한, 내 남편에 대한, 자식에 대해서 눈을 열어야 보이는 게 있어요. 누군가는 보는데 누군가는 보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참 불행한 사람이에요. 이런 마음은 결코 예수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니에요. 육체의 눈만 열려있지 마음의 눈, 영적인 눈이 닫혀져 있는 거예요. 제가 부목사 때 있었던 일이에요. 결혼을 하지 않은 남자 청년 한 분이, 꽤 오래된 일인데요. 한 25년, 23, 4년, 25년 이상 됐군요. 사업을 조그맣게 운영을 하는데 십일조를 한 달에 100만 원씩을 했어요. 근데 이러한 사실이 재정부에서 밖으로 나가면 안 되는데 이런 사실이 재정부에서 밖으로 나가버렸어요. 저도 모르고 있었는데, 목사님. 근데 어느 날부터 권사님들이, 집사님들이 그 청년에 대해서 저에게 막 질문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청년이 제가 담당하고 있는 청년 일부에 있었거든요. 하고 있는 사업은 탄탄하냐? 부모님은 살아계시냐? 혹시 장남은 아니냐? 여러분, 혹시 장남은 아니냐는 이 물음이 지금은 생소하지만 이전에는 그런 질문 많이 했어요. 혹시 장남이면 동생은 또 얼마나 있느냐? 뭐 이런 질문들이 막 해오는 거예요. 뭐 학교는 어디까지 나왔냐? 뭐 예. 왜 갑자기 권사님들이 그 청년에 대해서 이렇게 궁금해하지? 저도 몰랐던 사실이니까요. 좀 알아보니까 이미 내용이, 이 이야기가 그 청년이 한 달에 십일조를 100만 원씩 한다는 얘기가 확 돌아버린 거예요. 야, 그 평상시에 그 거룩하고 신령하던 권사님의 모습은 간 곳이 없고 엄마의 역할만 남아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부모라고 하는 역할이 있어요. 아내, 남편이라고 하는 역할이 있어요. 자식이라고 하는 역할이 있어요. 우린 다 역할로 살아가요. 상대방의 역할을 이해해 주어야 돼요. 아, 그 권사님 속물이네. 거룩한지 알았더니 세상 사람과 똑같네. 아니에요. 저도 목사이지만 두 아이의 아버지예요. 제 안에도 그런 속물의 기질이 많이 있어요.
완전히 본능적이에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그것을 가리켜서 속물이라고 한다? 특별히 부모님의 마음, 부모님의 역할을 여러분 이해해 줄 수 있어야 돼요. 십일조 많이 하는 남자 청년이 좋아 보이는 그 엄마의 역할, 이것을 속물이라고 이야기한다? 가정 안에서 갈등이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예배당 안에서 엄마 아빠와 집안에서 엄마 아빠가 달라. 교회에서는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의 역할로 살아가는데, 신앙생활하는데 집에 오면 이게 아니야. 여러분, 이건 여러분이 이해해야 되는 것이지 자녀된 여러분이 지적할 문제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본능적으로 우리에게 주신 자녀를 향한 뭐예요? 사랑이기 때문이에요. 이해하고 사랑하기 위해서는요, 마음이 열려야 돼요. 예수님의 빛이 내 안에 조명하셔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평생을 살아도 마음이 열려지지 않아서 아내의 아픔을 보지 못하고, 왜요? 아내에게도 많은 역할이 있어요. 부모라, 어머니라고 하는 역할이 있어요. 며느리라고 하는 역할이 있어요. 또 사회생활 한다고 한다면 사회에서 어떤 역할이 있어요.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이해해 주지 못하는 거예요. 누군가는 이 역할에 충실하기 위해서 보이지 않는 희생을 할 때가 있어요. 그 희생에는 반드시 아픔이 따르는 거예요. 이것을 볼 수 있을 때 전에 경험하지 못하던 가족 안에 평안이 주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자녀된 여러분, 이 말씀을 꼭 마음에 새길 수 있길 바라요. 오늘 본문 2장 11절 한번 읽어볼까요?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어떤 상황이 내 마음의 눈을 멀게 한 게 아니라 내 마음이 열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 눈이 막혀진 거예요. 교회에 다니지 않는 어느 부모가 목사인 저에게 이런 부탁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목사님, 그 어머니인데요, 제가 장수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이게 얼마나 뜬금없는 부탁입니까? 예수도 안 믿는 사람이 장수할 수 있게 기도해 달라고. 그런데 제 마음이 찡했어요. 찡했어요. 왜냐하면 그분의 자식을 향한 사랑을 너무 잘 알기 때문이에요.
아들이 하나 있는데 나면서부터 장애가 있어요. 순서적으로 말한다면 훨씬 더 부모가 자식보다 먼저 가겠죠. 근데 홀로 남게 될 장애가 있는 자식을 생각할 때 부모의 마음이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 목사에게 예수도 안 믿으면서 자식보다 내가 오래 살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이건 장수하게 해달라는 기도가 아니에요. 자식을 향한 뭐예요? 사랑이죠. 이게 바로 부모된 자들의 역할이에요. 이 역할을 자식들이 이해하지 못한다고 한다면요, 그거는 어두움이 그들의 마음을 꽉 얽어매고 있는 거예요. 이건 절대로 이 가운데 평안이 주어질 수가 없어요. 세상에 많은 역할로 살아가지만 오직 부모만이 자녀를 대할 때만은 사랑으로 대하는 거예요. 저희 가족 얘기를 좀 하는 거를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어머님께서 생전에 계실 때 일입니다. 이 아버님 생신이 되면은 제 아내가 참 힘들어요. 걱정이 많아요. 왜냐하면 어머님하고 제 아버님 생신을 제 남동생하고 제가 육남매 중에 제가 넷째인데 큰아들이고 제 남동생이 막내인데 둘째 아들이에요. 이 큰아들과 막내 아들이 돌아가면서 이제 부모님 생신을 모시는 거예요. 그날도 이제 아내가 아버님 생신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나 걱정을 하고 있는데 어머니께 전화가 왔어요. 내용은 이제 아버지가 연세가 되시니 어떤 식당, 음식점에 가서 생일을 차려드리는 것보다는 자식의 집에 가서 생신을 좀 받으셨으면 하는 생각이 있다는 걸 전하신 거예요. 왜 이 이야기가 나왔냐면 제 남동생이 처음으로 그 전 생신을 송도에 사는데 자기 집에 부모님을 모셔서 이제 아버님 생신을 차려드렸어요. 형제들을 다 청해서. 근데 그게 너무 좋았던 거예요, 아버님이. 이제 올해는 큰아들은 우리가 모셔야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목회하는 목사인 큰아들 집에 아버님이 한 번도 안 해보셨다는 거예요.
근데 당신 생일이라고 아들의 집, 더구나 이제 저는 이제 목사관에, 목사 사택에 살고 있는데 목사 사택에 오시라고 그러면 절대로 안 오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머님의 그런 말씀이 있었지만 음식을 해가지고 아버님 댁에 가서 생신을 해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 소식을 들은 어머니께서 전화를 하셨는데 어머님 말씀이 대뜸 너희 아버지가 거지냐, 해온 음식 자기 집에서 받아먹게. 제가 생각하는 어머니가 아니에요. 화가 나셔서, 이게 왜 화가 날 일인지 모르겠는데 화가 나셔서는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머니 목소리가 이제 뭐 격양돼서 음성이 커지니까 전화로 그 소리가 고스란히 저에게 들려왔어요. 제 아내는 너무 당황했어요. 그래서 아내가 어머니께 물었어요. 어머니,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머니께서 너희 집에서 생신을 차려라. 아내는 이제 그렇게 하겠다고 전화를 끊었는데 바로 저희 큰 누나한테 전화가 와갖고는 어머니하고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얘기해 두 분이 짠 거야. <laughs> 오히려 이제 마음은 편했어요. 왜냐면 결정이 됐으니까. 아버님이 목사관에 오는 게 불편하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겠다고 하시니까 그렇게 하자. 그런데 다음 날 어머니께 다시 전화가 왔어요. 딸들에게 물어보니까 아버님 생신이 토요일인데, 그때는 이제 뭐 주 5일 근무가 있긴 있지만 토요일 날도 뭐 이렇게 썩 편안한 날이 아니었거든요. 토요일 저녁에 또 다 인천에만 서울에만 사는 게 아니라 흩어져서 사니까 흩어져 있는 생자들이 그때 저희 교회가 이 시내하고는 떨어져 있는 계양산 밑자락에 있었거든요. 한 번도 와보지 못한 그 산속에 있는 교회 목사관에 찾아오는 게 힘들다는 거예요. 한겨울이거든요. 저희 아버님 생신이 1월 초예요. 아니면 12월 마지막이든지. 이거 생각하니까 힘들다고 하느니 다시 생각해 보자고 하시는 거예요. 이것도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고 나서는 이제 어머님하고 누이한테 목사관에서 저희 집에서 하자, 아버지 집에서 하자, 음식점에서 하자, 한 10번은 바뀌는 것 같아요.
아내가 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날도 이제 어머니께 전화가 왔어요. 근데 제가 실수를 하고 말았어요. 아내와 어머니가 통화를 하는데 전화를 제가 빼어서 가지고 제가 어머니께 막 화를 낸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고. 사람 좀 그만 괴롭히라고. 결국은 이제 음식점을 예약해서 생신을 차려드렸어요. 근데 아버님도 이 일의 전말을 아시는 거예요. 참견은 하시지 않지만. 그리고는 저와 며느리 된 제 아내에게 너무 미안해 하시는 거예요. 정말 어려운 생신을 치렀어요. 야, 제 마음에요. 야, 어머니가 권사인데 어쩌면 이럴 수가 있나. 예수 안 믿는 아버지보다 훨씬 더 못하네. 점점 제가 화가 더 깊어지는 거예요. 부모님을 찾아뵐 때마다 제 화가 그대로 다 드러나는 거예요. 어머니는 완전히 저희 부부를, 그냥 뭐라 그러죠? 세상 말로 쌩 깐다고 그러죠. <laughs> 그러시는 거예요. 뭐 아내는 최선을 다해놓고서도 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부모님을 찾아뵈면 어머님이 제 아내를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그러시냐면, 야, 도대체 이 목사가 아직도 나한테 잘못했다고 사과하지 않는데 네가 무슨 역할을 어떻게 하면 이 목사가 저러냐고. 아내에게 핀잔을 주시는 거예요. 아내는 또 집에 돌아오면 저에게 뭐라고 그래요? 제발 어머니한테 잘못했다고 한마디만 하라고. 너무 힘들다고. 그럼 제가 막 또 화를 내는 거예요. 내가 뭐가 잘못한 거 있냐고. 당신은 뭐가 잘못한 거 있다고. 맨날 그렇게 받아주니까 어머니가 점점 더 요구사항이 많아지는 거라고. 내가 막 아내에게 화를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내는 사면초가예요. 그러다 또 시어머니 가면 도대체 너는 이 목사에게 사과하라는 말을 한 거냐 안 한 거냐고. 했다고. 근데 왜 사과 안 하냐고. 또 제 아내를 나무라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한 8개월이 지나갔어요. 그러던 중 이제 제가 바나바 훈련원에서 바나바 훈련으로 이제 교인들과 함께 전인 치유 수양에 참석을 했어요. 근데 그때 제가 어떤 은혜를 받았어요. 그 은혜의 내용은 내 안에 있는 상처가 치유되어지는 은혜를 경험했어요. 그러면서 내 마음속에 쑥 하고 들어온 게 뭐냐면, 무조건 어머니한테 사과하자.
제가 모든 게 다 잘못한 거예요. 어머니 잘못하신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이건 무조건 사과해야 될 거예요. 이건 내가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을 한 거예요. 막 이 마음이 들어오는데요. 이게 한시가 급한 거예요. 뭘 잘못했다가 아니라 무조건 내가 잘못했다. 이제 토요일 날 전인치유 수양에서 돌아와서 주일을 지내고 그 월요일 날 아내와 제 딸아이하고 어머님을 찾아뵀어요. 부모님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제가 어머님을 찾기 이전에 어머님께서 저를 안방으로 불러들이시는 거예요. 야, 그리고 1시간 동안 야단을 치시는데 막 울었다가 뭐 했다가 막 1시간을 야단을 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너 때문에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잔다는 거예요. 하도 억울해가지고 속이 상해갖고 그냥 뭐 조목조목 따지시는데 제가 한마디를 못했어요. 오히려 마음이 너무너무 아팠어요. 얼마나 억지스러워요. 그런데 그 억지스러운 말씀에도 진심으로 내 마음속에 제가 잘못했다고, 정말 진심으로 잘못했다고, 어머니 용서해달라고. 그리고는 제가 어머니를 꼭 안았는데 어머님은 제가 안는 이 각도, 그렇죠? 이 각도 때문에 그만 둘이 껴안고 넘어지고 말았어요. 넘어졌는데 제가 아는 어머니가 너무 가벼운 거예요. 얼마나 나 때문에 속이 상하셨으면 식사도 못하고 잠도 못 주무시고 이렇게 수척해지셨을까. 더 마음이 아파지는 거예요. 눈물이 흘렀어요. 그리고 세월이 좀 지났습니다. 하루는 어머니께서 제 아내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더래요. 제가 용서를 구하고 어머니를 꼭 안아드리는 순간 어머니의 마음과 어머니의 육체를 뭔가가 꽉 누르고 꽉 막아놓고 있어서 밥맛도 없고 잠도 안 오고 그랬는데 그 꽉 막혔던 것이 쑥 하고 내려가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내에게, 얘야, 다 네가 잘해서 그렇다.
다 네가 중간에서 잘해서 그렇다. 아내에게 고마워하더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담임 목사가 부끄러운 이야기를 여러분 앞에 내어놓는 것은 명절이라고 하는데 자기 역할만 생각하며 살다 보니 그로 인해서 누려야 할 평화도 없고 사랑도 없어요. 아유, 또 명절이네. 아유, 가서 또 얼굴 봐야 되네. 아유, 명절이 없었으면 좋겠어. 마음의 눈을 열어 제대로 보지 못하면은요, 명절 정말 힘들어요. 다음 주일에 제가 한 통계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거예요. 이거 보통 심각한 게 아니에요. 이혼을 하는 이유가 1위가 명절 때 있었던 그 일이 차곡차곡 쌓여지면서 마음의 갈등에 대해서 이혼한 거예요. 1위가. 마음의 눈을 열어봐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편을요, 돈 버는 역할로만 이해하지 마세요. 남편에 대한 존경과 사랑의 마음이 전혀 없는 거예요. 아내를요, 아내의 부족함을, 그 부족함으로 아내의 역할을 폄훼하지 마세요. 여기서 회복될 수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마음의 눈을 열어 볼 수 있어야 돼요. 부모의 역할을 못했다고 부모님께 함부로 하지 마세요. 이건 회복될 게 아니라 이건 회개해야 될 거예요. 왜냐하면 성경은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부모된 여러분, 자식들이 여러분의 마음의 양에 차지 않을 수 있어요. 자식의 역할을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그런데 제가 경험한 이 회복은요, 이 상처로부터의 자유함, 치유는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내가 가지고 있으면 이 상처는 덫이 나요. 덫이 나면은요, 나중에는 곪아 터져가지고 회복이 안 돼요. 나는 못해요. 제가 전인치유 수양에서 경험한 것은 내 안에 있는 그 상처를 성령께서 오셔서 쓰다듬어 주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신 거예요. 내 의지를 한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때 이해가 되어지고 받아들여지고 그분이 그 역할을 감당하느라 얼마나 힘들었을까?
오히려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생기고 사랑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성령께서 오셔서 상한 마음을 치유하실 때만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 은혜의 역사가 명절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가운데 꼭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